2025년 4월 대한민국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었다. 개그우먼 박나래의 고급 자택이 도난당한 사건은 단순한 절도 사건으로 보였지만 그 뒤에는 대중과 언론 그리고 유튜브 세상을 뒤흔든 어처구니없는 루머와 명예훼손이라는 이중의 범죄가 있었다. 박나래는 지난 2021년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55억 원 상당의 단독주택을 매입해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공개하면서 성공한 1인 가구의 상징이 되었다. 그러나 바로 그 집에서 수천만 원 상당의 귀금속과 고가의 물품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한 것. 사건은 4월 7일 박나래가 도난 사실을 인지하고 8일 경찰에 신고하면서 수면 위로 떠올랐다. 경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했고 자택 내부의 CCTV를 분석하며 수상한 침입 흔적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대중은 이 사건의 본질보다 누가 도둑인가라는 자극적인 물음에 더 열광했다. 특히나 박나래와 절친한 관계로 알려진 방송인 장도연이 범인이라는 루머가 유튜브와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갔다. 마치 확인된 사실처럼 장도연이 실명이 거론된 가짜뉴스 영상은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일부 유튜버들은 안면인식 출입 가능 인물이라는 추측을 빌미로 루머를 사실처럼 포장했다. 그러나 경찰은 4월 10일경 범인의 신원을 특정하고 곧바로 구속영장을 발부받았다. 검거된 피의자는 30대 남성 A씨로 다수의 절도 전과가 있는 인물이었다. 그는 해당 주택이 박나래의 집인지 몰랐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 특히 이 남성은 용산 일대에서 벌어진 또 다른 절도 사건으로도 수사를 받고 있던 인물로 철저한 외부인의 소행이었음이 확인된 셈이다. 이에 따라 박나래 측은 일각에서 제기된 내부자 개입설은 사실무근이며 확인되지 않은 허위사실의 유포는 강경히 대응하겠다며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또한 장도연이 실명이 언급된 가짜뉴스에 대해서도 이로 인해 당사자들과의 관계까지 훼손되었다고 강한 유감을 표명했다. 장도연 또한 과거 방송에서 우리는 방송용으로만 친한 사이가 아니다라고 불쾌감을 내비친 바 있어 이번 루머는 그녀에게 이중의 고통을 안겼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 절도 사건으로만 보기 어렵다고 분석한다. 미디어 문화평론가 유진석은 유튜브와 커뮤니티가 사실 확인 없이 자극적인 내용만 퍼나르는 환경에서는 누구든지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이번 사건은 명백한 2차 가해이자 디지털 명예살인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경고했다. 한편 수많은 팬들과 누리꾼들은 박나래와 장도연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가짜 뉴스에 흔들리지 마세요. 이제라도 진실이 밝혀져 다행입니다라는 댓글이 줄을 잇고 있다. 또한 일부 네티즌은 이번 기회에 유튜브 가짜 뉴스 채널들 싹 다 정리해 주세요라며 보다 강한 법적 제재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다. 현재 도난 사건의 범인 A씨는 구속 수감된 상태로 여죄와 공범 여부 등을 중심으로 수사가 계속 진행 중이다. 박나래는 사건 이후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조심스레 다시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절도 이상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진다. 신뢰를 깨는 것은 도둑질보다 더 무서운 가짜 정보라는 현실. 그리고 그로 인해 또 한 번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경계해야 할 오늘의 경종이 아닐까.